페이지요? 백십오. 백십오요. 약관법부터 보도록 그렇게 해서 천재. 천재 있죠? 천재요. 페이지요. 백십오. 백십오요. 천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어, 자요. 어, 지문만 봐요. 지문만. 우리 다 했으니까요. 지문. 일 번요. 약관의 구속력이라고 되어 있나요? 약관의 구속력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천재를 볼 때, <clears throat> 볼 때 효율적으로 하려면 만약에 먼저 안 되면 요약 강의를 먼저 잠깐 한번 들으세요. 알겠죠? 들어보고 하면 되는데요. 아마 요약 강의를 듣든 천재를 듣든 뭐 비슷비슷할 거예요. 자, 약관의 구속력이 근거죠? 그러면 약관이 구속력을 갖는 것은 법 규범이기 때문이 아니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사업, 사업자가 정해놓은 약관에요. 고객이 뭐 하기 때문이다? 합의. 합의했기 때문이다. 합의. 포함시켜 합의. 이것을 뭐한다? 계약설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번은요. 골프장 운영회사가 불특정 다수인의 회원에게 적용해서 골프클럽 운영회칙 중 당사자의 출고 권리 의무, 당사자의 권리와 의무에 관한 것. 아무리 이것은 운영회칙이지만 이것은 약관의 성질을 갖는다 이런 말이죠. 자, 그러면 약관에요. 약관 작성 누가 한다? 사업자가 한다. 그렇게 되겠죠? 사업자가 하고요. 아까 이런 밑에 봐봐. 이 항의 밑에 네 개요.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이것은 이런 네 가지 경우는 약관을 작성하고 비친하지만 그것이요. 우리가 설명하거나 고객에게 교부할 필요는 있다 없다? 없지만 고객이 만약에 요구를 하면은 줘야 된다, 돼? 줘야 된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자, 그 다음 장이요. 아, 그 다음 보면 어, 이런 보면 사망하고 사항이죠. 약 사망에서는 뭐죠? 중, 약관은 중요한 내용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고, 사업자가 설명을 하지 않으면 사업자는 그 내용을 약관의 내용으로 주장할 수 있다 없다? 없죠. 만약에 사업자가 설명 의무를 잘못 위반하죠. 그래가지고 고객이 고지 의무를 위반했다 할지라도 약관 뭐죠? 어, 보험계약을요 해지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자, 삼 번은요. 계약에, 계약에 적용되는 법령과 동일한 내용이죠. 이런 계약에 적용되는 법령과 동일한 내용의 약관은요. 아무리 중요하다 할지라도 설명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중요한 것이면 사업자의 설명 의무가 면제되는 것이 원칙이다 그랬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더라도 중요한 것이라도 면제가 된다 안 된다? 면제가 된다. 중요한 것이더라도 좀 그런데요. 약관의 내용, 내용은 중요한 것이더라도 설명 의무가 면제되는 것이다. 이렇게 중요한 것이더라도 이렇게 됐죠?
거수의 그럼 보충 설명 다 해놨죠? 이런 것들은 설명하지 않아도 된다 이 말이죠. 첫 번째, 보험계약자가 별도의 설명 없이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어서 사항, 이미 법령에 의해서 정해진 것을 되풀이하거나 부연하는 것, 당해 거래계약에 당연히 적용되는 법령에 규정되어 있는 것, 그 다음에 또 무슨 규정? 확인적 규정. 아까 우리 요약집 강의할 때 했었죠. 이런 것들은 그것은 뭐란다? 설명 의무가 있다 없다? 없다. 사 번요. 설명 의무가 있는 약관 내용이 설명이 되었다 하는 것은 누가 입증한다? 약관의 내용을 계약의 내용으로 하는 자, 주장하는 자. 그러면 한마디로 말하면 누구겠죠? 사업자겠죠. 왜요? 설명 의무를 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니까? 사업자니까. 이렇게. 자, 사 조는요. 개별 약정 우선이죠. 약관의 내용, 약관의 내용과 다르게 합의하면, 약관의 내용과 다르게 하면 그것은 그 합의가 약관의 내용보다 우선하는 거죠. 그래서 약관의 내용과 다른 합의가 있으면 그 합의가 우선한다. 개별 약정 우선의 원칙이다. 약관의 해석이죠. 약관의 해석은 신의성실의 원칙에 따라서 공정하게 해석하고요. 고객마다 다르게 해석하면 안 되죠. 똑같이 해석한다. 엄격 해석, 통일적 해석, 획일적 해석이라고 한다. 알겠죠? 객관적 해석이라고 한다. 그런데 이 항은요. 약관의 뜻이 분명하지 않죠. 누구한테 유리하게? 고객에게 유리하게. 누구한테 불리하게? 작성자에게 불이익하게 해석한다. 그래서 육 번을 보면, 그래서 약관은요 어떻게 한다? 객관적으로 해석한다. 객관적, 획일적으로 해석한다. 칠 번은요 분양, 분양이란 말이 중요하잖아. 약관의 내용이 불명확한다. 그러면 누구한테 유리하게? 작성자에게 불이익하게. 누구한테? 고객에게 유리하게. 고객이 누구죠? 수분양자. 수분양자를 고객이라고 얘기해. 그 다음에 일반 원칙이죠. 약관은요 신의성실 원칙에 반해서 공정을 이루는 약관은 무효인데, 첫 번째요, 부당하게, 고객에게 부당하게 불리하다. 그것은 부당하게란 말하고 상당한 이유 없이란 말이 있으면 그것은 불공정 약관으로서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 자, 이유는요 예상하기 어려운 조항. 이것을 뭐란다? 기습 조항이라고 하고요. 그러면 예상하기 어려운 조항이 뭐죠? 우리 보면 물건 샀는데 보면 어, 저기 기퉁이 어디다가요 삼 일 내에 반송하세요. 반송하지 않으면 그것은 계약을 성립한 것으로 봅니다. 뭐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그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삼 번은요 계약에 따르는 본질적 권리를 제한한다. 아까 우리 말했죠? 법에 의해서 인정되는 해제나 해지권을 제한한다. 그러면 돼, 안 돼? 안 된다. 그런 것들을 얘기하겠죠. 자, 팔 번은요 고객에게 부당하게, 부당하게 상당한 이유 없이 이런 말이 있으면 무조건 불공정 약관으로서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이런 말이죠. 구 번은요 상당한 이유 없이 똑같죠? 그것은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십 번은요 사업자가 상당한 이유 없이, 다 필요 없어. 뒤가 무슨 말이야? 그건 중요하잖아. 부당하게란 말이나 상당한 이유 없이란 말이 약관에 들어가면 그건 무조건 무효인 것이에요.
그 다음에 칠 조의 일 호 중요하죠. 사업자나 이행보조자나 피용자가 피용자의 고의나 중대한 과실이 있어도 책임을 면한다는 약관조항은 무효이죠. 그런데 어느 경우는 유효이다? 경과실로 인한 책임을 면한다는 약관조항은 유효이다, 무효이다? 유효이다. 그것을 조심하고, 대리인의 책임 가정이죠. 우리가 약관을 대리인에 의해서 보험계약을 체결할 때는 약관의 내용을 누구한테 설명하면 된다고 그랬죠? 대리인에게. 그런데요, 본인이 책임을 이행하지 아니할 경우 대리인이 책임을 진다는 약관 조항이죠. 이러한 약관 조항은 대리인에게 불리하죠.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소제기 금지 보면 부당하게 상당한 이유 없이 이런 말이죠. 그런 말에서 무조건 다 뭐다? 불공정 약관이다. 자, 십육 조는요. 약관 조항의 일부, 일부가 무효이죠. 그러면 나머지 부분만으로 유효하게 존속한다. 그럼 원래 약관 조항이 일부가 무효면 전부가 무효가 돼야 되지만 일부가 무효해도 나머지 부분은 유효하게 존속한다. 그래서 일부 무효의 특칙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십일 번 보면요. 약관의 일부 조항이 무효이죠. 나머지 부분은 뭐가 된다? 유효가 된다. 이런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청약과 승낙이죠. 자, 청약과 승낙 보면 청약은 뭐 하지 못한다? 철회하지 못한다. 자, 십이 번 한번 보세요. 청약과 승낙의 주관적 객관적 합치에 의해서 계약이 성립한다. 그래서 계약은요, 청약과 승낙의 객관적 주관적 합치. 십삼 번 청약은 불특정 다수인에게 할 수 있죠. 그런데 승낙은 누구한테만? 특정의 청약자에 대해서만 한다. 십사 번요. 불특정 다수인을 상대로 한 청약은 효력이 있다 없다? 있다. 그런데 승낙은 효력이 있다 없다? 없다. 십오 번 청약은 상대방이 있는 의사표시이죠. 청약을 할 때 상대방이 특정되어 있어야 될 필요는 있다 없다? 없다. 왜요? 누구한테 하니까 써. 특정되어 있을 필요가 없다 줄 것이고 불특정 다수인에게 할 수 있다. 그래서 불특정 다수인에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십육 번은요. 청약은 뭐다? 청약의 내용을 결정할 수 있을 정도의 사항을 포함시키는 줄거 구체적 확정적 의사표시. 십칠 번 격지자죠. 그럼 격지자 간에 있어서 청약 동그라미 청약, 청약 격지자 간에 있어서 청약은 동그라미 청약, 청약은 뭐를 해야 돼? 도달이죠. 근데 써 거기다가 승낙은 발신이죠. 승낙은 발신 이렇게. 자, 십팔 번은요. 청약자가 그 통지를 발송한 후 도달 전, 그렇게 됐죠? 청약자가 그 통지를 발송한 후 도달 전에 뭘 했다? 사망. 그러면 청약은 효력을 상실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백십일 조 제이 항. 십구 번은요. 갑이 대금을 확정하지 않고 뭐라고? 대금을 확정하지 않고 을에게 주택을 팔겠다? 팔겠다? 이렇게 했어. 이걸 뭐라고 해? 이걸 뭐라고 그래? 청약이다. 청약의 유인이다.
이런 이 말이죠. 너 내 거 살래? 이 말이죠. 청약의 유인이죠. 그랬더니 을이 뭐라고 그랬어? 일억 원에 사겠다고 했죠. 이것을 뭐라 한다? 승낙이다. 오엑스? X죠. 이것을 청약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갑이 너 내 거 살래? 응, 일억 원에 살게. 너 내 거 살래? 청약의 유인. 일억 원에 살게. 청약. 이 말이죠. 알겠죠? 이걸 승낙이다. 그러면 큰일 나. 알겠죠? 뭐라고 한다? 청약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계약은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하죠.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갑이 승낙을 해야 성립하죠. 그 다음에 이십 번은요. 매매계약 체결 당시, 줄과 체결 당시 목적물과 대금을 목적이라고 하죠. 목적물과 대금을 목적은 확정되지 않았다. 않았다 하더라도 사후에, 사후에 확정할 수 있는 방법과 기준이 정해져 있으면 계약의 성립을 뭐 할 수 있다? 인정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알겠죠? 정해져 있더라도가 아니고 정해져 있으면 그렇게 있으면 기준이 정해져 있으면 계약의 성립을 인정할 수 있다. 이렇게. 이십일 번은요. 매매계약 성립 당시 매매 목적물과 대금이 구체적으로 확정되지 않았더라도 확정될 수 있는 기준이 있으면 성립할 수 있다. 똑같은 말이에요. 이십이 번은요. 당사 사이에 계약의 내용을 이루는 본질적 사항이나 중요 사항에 관하여 구체적으로 의사표시가, 의사의 합치가 있어야 되죠. 이것을 우리 말한다. 계약의 성립이다. 이십삼 번은요. 격지자에서 청약은 무슨 주의죠? 도달주의죠. 승낙은 무슨 주의죠? 발신주의죠. 그런데 대화자는요. 무조건 뭐다? 둘 다 도달주의다. 이십사 번 계약의 청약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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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아무 말 없이 내가 말했죠. 청약이란 말은 이미 뭐를 했다? 도달했다. 도달. 청약 동그라미하고 도달. 도달하면 더 이상 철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십육 번은요. 청약 발신 후 도달 전에 청약의 상대방이 제한 능력자가 됐다. 청약에서 발신 후 도달 전에 발, 좀 발신 후 도달 전에 청약의 상대방이 제한 능력자, 상대방이요. 상대방이 제한 능력자 줄고요. 줄었어요? 이퀄 수령 무능력자죠. 수령 무능력자 백십이 조죠. 그 법정대리인이 청약의 도달 사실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그러면 안 때부터 도달을 말 수 있다, 주장할 수 있다. 안 때부터 청약으로서 대항할 수 있다, 도달을 주장할 수 있다. 이십칠 번은요. 청약의 본질적인 내용에 대해서 무의식적 불합의 주고 불합의. 불합의는 계약 불성립. 이런 봐봐요. 여기요. 계약이 불성립한다 그러면 청약이라 착오란 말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죠. 그래서 불성립하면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어 없어? 없다. 착오는 언제 나온다? 성립하고 난 후에 나온 게 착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죠? 불합의라고 돼 있죠. 그러면 계약이 불성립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착오를 이유로 취소한다. 이런 말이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오지 아니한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오백이십팔 조하고 오백이십구 조가 있죠. 오백이십팔 조는 승낙기간을 정하면 그 기간 안에 발송되고 도달해야 되죠. 만약에 승낙기간 안에 도달할 수 있도록 발송했는데 천재지변이나 우측의 사정에 의해서 연착이 되죠. 그랬을 때는 연착이 통지를 해야 되고 맨 끝에 연착이 통지를 하지 않으면 연착되지 아니한 것으로 보죠. 계약은 뭐한다? 성립하죠. 알죠? 오백이십구 조는요. 승낙기간을 정하지 않는 경우는 상당한 기간 안에 승낙의 통지가 도달해야 되죠. 상당한 기간 안에 도달하지 않으면 청약은 효력을 잃게 된다. 이런 말이죠. 자, 이십팔 번은요. 승낙기간을 정하여 청약을 하였으나 청약자가 승낙의 통지를 그 기간 안에 뭐를 못했다? 받지 못했다. 받지 못했다. 청약은 효력을 만다? 상실한다. 받지 못했다 말한 연착 또는 불착이 됐다. 불착. 연착이나 불착은 누구의 불이익이다? 승낙자의 불이익이다. 승낙자의 불이익. 알았죠? 불특정 다수인에 대한 승낙은 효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우리는 승낙은 누구한테 한다? 특정의 청약자. 삼십 번은요. 승낙은 청약자에 대해서 한다. 청약자. 알겠죠? 특정의 청약자. 불특정 다수인에 대한 승낙은 허용되지 않고. 삼십일 번 갑이 자기 소유 주택을 을에게 매도한다는 청약을 했죠. 그런데 을이 승낙했죠. 을이 승낙 결과 계약 성립이죠. 사망했죠. 사망. 상속의 문제죠. 상속의 문제. 알겠죠? 그래서 사망했다. 그런데 갑에게 도달했으니까 발송하고 도달했으니까 일단 계약은 뭘 한다? 성립을 하고 무슨 문제다? 상속의 문제이다. 삼십이 번 일정 기간 내에 이의가 없으면 승낙한 것으로 본다 이랬단 말이죠. 여기서 써 승낙할 의무 X죠. 우리는 승낙할 의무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으니까 뭐 한다? 상대방은 이에 구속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자, 오백이십구 조. 승, 아니, 오백이십구, 삼십삼 번. 승낙의 기간을 정하지 아니한 계약의 청약은 청약자가 줄고 상당한 기간 내, 상당한 기간 내 딱 그만. 승낙의 통지를 받지 못하면 청약은 효력을 잃는다. 계약의 불성립이죠. 삼십사 번. 청약자가 청약을 할 때 청약과 동시에 반드시 승낙 기간을 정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죠. 알겠죠? 왜 그래요? 우리가 뭐 오백이십팔 조는 승낙 기간을 정한 청약이고 오백이십구 조는 승낙 기간을 정하지 아니한 청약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청약을 할 때는 승낙 기간을 정할 수도 있고 승낙 기간을 정하지 아니할 수도 있다 이런 말이죠. 자, 오백삼십 번, 오백삼십 조는요. 연착된 승낙은 새로운 청약으로 볼 수 있다. 알겠죠? 삼십오 번 승낙 기간이 지난 후에 승낙이 도착했다. 승낙 기간이 지난 후 도착했다. 연착이죠. 청약자는 이를 새로운 청약으로 보고 승낙을 하면은 계약이 뭐한다? 성립한다. 삼십육 번 승낙 기간을 정하지 않는 청약에 대해서 연착된 승낙은 이를 뭐로 본다? 새로운 청약으로 본다.
자, 오백삼십일 조. 이런 오백삼십일 조가 뭐죠? 격지자 간의 계약은 격지자, 대화자 아니에요. 격지자는 승낙의 통지가 뭐가 될 때? 발송될 때 계약이 성립하죠. 삼십칠 번 격지자 간의 계약은 승낙의 통지가 발송, 발송, 그 다음에 성립, 발신주의죠. 격지 간의 계약의 청약, 청약은, 청약은 뭐다? 도달이죠. 격지하고 대화자가 필요 없어. 청약은 무조건 무슨 주의? 도달주의 이렇게. 삼십구 번 격지 간의 계약은 승낙의 통지가 의사표시가 청약자에게 도달하면 도달. 언제부터 계약이 성립한다? 언제나 승낙은 발신주의죠. 발송할 때부터 계약이 성립한다. 사십 번 정찰제. 정찰제 그럼 뭐다? 그건 청약이에요. 정찰제 할인 매장에서 물건을 고르고 물건을 고르고 바구니에 집어넣었다. 그러면 일단 승낙으로 볼 수 있지만 바구니에 집어넣었다 해서 승낙이 아니죠. 뭐가 승낙이냐? 가서 카운터에 제시해가지고 데스크에 제시해가지고 카드를 긁어, 긁는다고 카드를 제출해야 그걸 승낙이라고 하죠. 그런데 집어넣었다가 기분이 안 좋아 다시 제자리로 갖다 놨다 이 말이죠. 승낙이다 아니다? 아니다. 알죠? 계약은 성립하지 않는다. 사십일 번이요. 갑은 자신이 소장하던 그림을 갖고 싶어하던 을에게 매도 의사로 뭘 했다? 청약을 하였는데 누가 승낙했다? 누가? 을에게 청약해야 했는데 줄고 을에게 청약을 했어. 을에게. 그런데 지금 누가 승낙을 했어? 병이 승낙을 했어. 계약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주관적 불합치다. 그 다음에 사십 번 승낙자가 청약과 승낙이 불합치해서 불합치. 그러면 계약은 성립이다 불성립이다? 불성립인데 합치했다고 오신해서 그러든지 말든지 계약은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 다음에 오백삼십이 조 의사실현이죠. 사십삼 번 청약과 더불어 송부된 물품을 소비하거나, 그러니까 갑이 나한테요 사과 한 박스 살려면서 보냈는데 내가 먹었다 이 말이죠. 그러면 내가 산다 안 산다 말이 없다 할지라도 계약은 뭐가 된다? 성립한다. 사십사 번요. 청약자의 의사표시나 관습에 의하여 승낙의 통지가 뭐하지 않다? 필요하지 않다. 필요하지 않은 경우는 그러한 사실을 뭐한테? 있는 때 동그라미 있는 때 계약이 성립한다. 이렇게. 자, 그럼 교차청약이라고 있나요? 교차청약. 이런 교차청약이 뭐예요? 동일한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청약이니까 둘 다 청약이 뭐를 해야 돼? 도달해야 되죠. 자, 사십오 번요. 우연히 동일한 내용의 두 청약, 양청약이 상대방한테 도달할 때는 계약이 성립한다. 교차청약은 양청약이 도달해야 되니까 먼저 도달할 때, 후에 도달할 때, 늦게 도달할 때 계약이 성립한다. 사십칠 번 교차청약에 있어서 양청약의 의사표시가 동시에 도달하지 않는 경우는 늦게 도달할 때 계약이 성립한다. 사십팔 번 교차청약은 두 개의 청약이 서로 내용상 합치, 내용상 합치를 뭐란다? 동일한 내용의 청약 이 말이죠. 동일한 내용의 청약, 내용상 합치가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사십구 번은요. 갑의 을에 대한 노트북의 매수 청약과 을의 갑에 대한 매도 청약의 줄거 내용이 일치. 그럼 백만 원, 백만 원 그렇다 이 말이죠. 모두 도달, 모두 도달. 계약은 뭐가 된다? 성립한다. 자, 오십 번은요. 당사 사이에 동일한 내용의 청약이 서로 뭐가 된다? 교차, 서로 교차. 양청약이 뭐를 할 때? 도달할 때 계약은 뭐가 된다? 성립, 성립 이렇게. 오백삼십사. 승낙자가 청약에 대해서 조건을 붙이거나 변경을 가하여 승낙한다. 조건 동그라미, 변경 동그라미. 청약의 거절과 동시에 새로 뭐로 본다? 청약한 것으로 본다. 새로 청약. 알겠죠? 조건이나 변경은 오십일 번. 승낙자가 청약에 대해서 조건을 붙이거나 변경을 가하여 승낙하죠. 이것을 우리 뭐란다? 새로운 청약이죠. 청약의 거절인과 동시에 새로 청약한 것이다. 이것을 무효행위 전환이죠. 오십은요. 계약의 합의 해제에 대해서, 합의 해제에 관해서, 합의 해제에 관한 청약이죠. 조건을 붙여서 승낙을 하죠. 그럼 이것은 승낙이다, 새로운 청약이다, 새로운 청약. 청약은 그 청약이 뭐죠? 갑의 청약이죠. 갑의 청약의 효력을 잃고 뭐로 본다? 써 새로운 청약으로 본다 이 말이죠. 오십삼 번요. 청약의 상대방이 그 청약에 대해서 승낙을 거절했다. 거절, 딱 거기까지. 거절. 그러면 뭐다? 청약은 효력은 없어진다. 청약은 효력을 상실, 여기까지. 일단 효력 상실하죠. 그런데 승낙 기간 내에 생각을 바꿔서 다시 승낙했다. 다시 승낙, 다시 승낙, 바꿔서 승낙 동그라미 이콜 새로운 청약이에요. 이것이 새로운 청약이지 승낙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계약은 성립한다고 안 한다고? 안 한다고. 중요하다고. 알겠죠? 계약은 성립하지 않는다. 오십사 번은요. 갑이 그 소유 토지를 을에게 매도한다고 청약을 했죠. 을이 이에 대금을 낮추어, 낮추어 그 말은 뭐죠? 변경을 가한 승낙이죠. 변경. 변경을 가한 승낙을 뭐로 본다? 새로운 청약이다. 이렇게. 계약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오십오 번은요. 갑이 을에게 십만 원의 시계를 매수하라고 청약을 해서 십만 원 살래? 그랬더니 청약을 수령한 을이 만 원만 깎아주면 줄고 조건을 붙이죠. 조건을 붙인 승낙이죠. 조건을 붙이면 뭐로 본다? 새로운 청약. 계약은 성립한다, 성립하지 않는다? 성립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알겠죠? 잠깐 쉬었다가요. 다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